거의 차이가 없는데 1등 골라주세요 하는 상황이에요.
음. 아,
그래서 호랑이가 뭐 26부터 38, 50세, 뭐 62세 있는데 솔직히 고민스럽다.
그렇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일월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오늘은 선생님이 저번 화에서 대박나는 띠로 뽑아주셨던 우리 세개 띠분들 중에 가장 첫 번째 주인공분들이시죠.
네. 네네.
호랑이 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알아보려고 제가 가져와 봤어요.
네. 네.
호랑이 띠분들 하반기 운세 오늘 자세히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 지금까지 그리고 계묘년 상반기까지 조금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을까요?
네. 항상 겁나요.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니라서 말할 때마다 조금 쫄려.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일단 호랑이 분들이 상반기에 올해 계묘년이요. 좀 인간적인 면, 그러니까 상처, 뒤통수 맞았네?
네.
이거 있죠. 사람에 대한 배신, 구설이라고 우리로는 표현을 해요.
음, 네네.
그러니까 믿는 사람한테 상처받았어. 그럼 배신이면 젊은 분들은 이성관일 수도 있고, 그리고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서류 전형이겠죠.
음, 음,
서류를 부동산이던 어떤 서류적, 그러니까 관재가 될 수도 있고요.
네.
누구와 돈 관계에 이렇게 되지 않아서 일을 하다가 결국은 뭐 직장이든 이래서 서류를 제출했다. 뭐 그러면 사람 때문에 뭐 직장 때문에 인간과의 관계적인 부분에 대한 힘듦이 좀 많았네요.
음,
그쵸. 근데 일은 바쁘네요.
음,
그러니까 너무 속상하네요.
음. <laughs> 그렇네요.
그죠, 그죠. 예, 그런 점들이 많다.
그러면, 약간 호랑이띠 분들은 상반기에 좀 인간관계에서 좀 고생을 하신 분들이 많을까요?
네. 그게 제일 힘들어요. 사람이면. <laughs> 근데 올해 특히 조금 더 많이 그랬겠구나.
그렇죠.
아유, 힘들었겠다.
음,
뭐 사람들이 그럴지 알고 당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솔직히 너무 힘들었던 분들은 조금 잘못된 생각을 살짝은 해볼 수도 있다. 이거 있죠.
음,
뭐 우울증이나 뭐 이 정도가 아니라, 아, 내가 삶을 포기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신 분도 있을 수 있다.
음,
그만큼 사람에 대한 마음의 상처가 좀 많이 컸겠습니다.
음.
이럴 수 있어요.
아, 그러면 그런 좀 사람에 대한 상처가 좀 이렇게 하시는 일, 좀 집 바깥쪽에서의 상처일까요?
네. 네.
아니면 집 안쪽에서의 좀 상처일까요?
이거는 뭐냐면 외부적이죠. 아까 이성도 결혼하신 분이라고 안 했죠. 나이 드신 분은 외부적인, 그럼 젊으신 분은 이성인데 결혼하진 않잖아요.
음,
그러면 외부적인 일이 좀 많죠.
음.
네,
아, 그렇네요. 그럼 뭐 하시는 일이나 뭐 직장 사업 내 쪽에서 좀 많이 치이셨던 분들이.
그럼요. 그렇죠. 내가 일했는데 제대로 된 그 저기를 받지 못하고 이 회사에서 뭐 자천이 되거나 그쵸? 아니면은 월급 지급을 제대로 받지를 못했거나 서류 그러면 노동청 신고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근데 그런 게 되게 힘든 게 뭐냐면요, 사람들이 같은 소속에 들어있는데 그 있는 분들이 무리로 해서 왕따 시키듯이 학교만 있는 게 아니라 직장에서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어떻게 몰이하듯이 하다 보니까 내가 거기에서 조금 억울한 거를 당했을 수도 있고, 내가 다 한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이 내 밥상을 슝 빼갔거나 이런 것들이 상처, 배신, 뒤통수, 여러 가지로 많이 들어가죠. 그쵸.
그렇네요, 선생님.
네.
그러면 우리 호랑이띠 분들 정말 상반기까지는 그래도 눈물도 많이 흘리셨을 거고 상처도 많이 받으셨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하반기에는 선생님이 보실 때 좀 나아지신 것 같아요.
네.
대박난 띠로도 뽑아주셨고.
이빨 드러내야죠.
<laughs>
발톱 드러내야죠. 호랑인데?
그렇지.
말 그대로 호랑이잖아요. 호랑이가 진짜, 그쵸. 산을 다스리는 어떻게 보면 옛날에는 신이었다고 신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왕이죠, 왕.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절대 죽지는 않는데, 이게, 그러니까 어떤 상처를 받았을 때 이렇게 약해지는 사람이 있다면 이 호랑이들은 그랬어?
네네.
아주 더 물고 뜯고 <laughs> 씻고 뜯고 맛보고 즐겨, 이제 맛보고 즐깁시다 하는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와야 하겠죠.
아. 음.
지금 현재 하반기로 이제 들어서면 아직은 하반기가 다 온 건 아니거든요.
음. 네네네.
오고 있는 중반기로 지금 들어서는 시기인데, 이제 나이 드신, 특히 이제 위에 계신 분들은 거의 나이 드신 분들은 걱정이 요즘 계약이에요. 부동산 안 팔려요.
음.
땅, 토지, 문서 미치게 힘들죠.
음. 그렇죠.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문서 쪽으로요.
이렇게. 네네, 문서, 나이 드신 분들은 문서, 그리고 전체적으로 호랑이님들이 하반기에는 기운들이 전체적으로 조금 다 상승하는 기운들이 많아요.
음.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 우리 호랑이띠 분들 상반기까지 가장 힘들었던 그 인간관계 뭐 구설 그런 부분은 하반기에 좀 나아질 걸로 보이시나요?
네. 오, 그쵸. 아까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이제 발톱을 드러낸다 이것처럼 별로 이거에 대해서 죽을 사람들이 아니에요.
음.
강하게 일어날 수 있겠구나 한다는 건 뭐냐면 해결이 돼야지 일어나지.
음.
그 사람들에게 뭐 직접적인 복수 이게 아니라 뭐가 돼야지.
그렇죠, 그렇죠.
내가 어떤 걸, 저 사람 때문에 이래서 제가 뭐 법적인 소송을 중인데 될까요? 그럼 돼야지 뭘 진행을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가망성이 없으면 할 수가 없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음.
활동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특히 서류 쪽에. 서류 쪽에 조금 몰이가 좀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 서류로 계속 끙끙끙끙 힘든 거, 문서적인 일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많이 해결이 될 거고, 젊으신 분은 뺏긴 서류, 내가 이제 1등으로 가는데 2등으로 밀렸거나 내가 조금 우선순위에 들지 못했다면 지금은 서류 전형이 괜찮습니다.
음. 아. 음. 네네네. 아. 그럼 뭐 취업이나 합격, 승진 뭐 여러 가지로 다 볼 수 있겠네요.
그쵸. 네네네. 직장 변동이 아니죠. 이게 내가 아직 못했는데 해본다면 지금 상반기 다 떨어졌어.
음. 음.
그러면 하반기에는 예, 붙을 수 있는 힘이 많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 좋네요, 좋네요.
그쵸.
그러면 그런 걸로 인해서 금전의 운기도 그럼 같이 올라가는 걸로 보이시는 건가요?
당연히 이제 금전을 실질적으로 갖는다라고는 못해도 금전을 갖기 위한 세팅이 기본이 잡히죠.
음.
왜냐하면 직장이 없어요. 안 되잖아요. 알바생이에요. 백수예요. 힘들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직장이 생겼어요.
그렇죠.
그리고 <laughs> 나간 돈 들어왔어요.
음.
몇 개월 있다가 뭐 어떻게 이게 해결이 됐어요.
음.
계약만 되면 되는데 계약이 됐어요. 이러면 뭐 부동산이 팔렸네, 땅이 팔렸네, 그럼 뭐 하겠어요?
음.
빚 정리하고 대출 정리하고 나머지 돈으로 또 어떤 것을 할지 계획 세우고 요렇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호랑이띠 분들도 여러 가지 나이대가 있으신데 나이 중에서도 유독 좋은 나이가 있다면 하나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솔직히는 꼽기가 이거 있죠. 1등 꼭 무슨 어디 대회에서 거의 차이가 없는데 1등 골라주세요 하는 상황이에요.
아. 음. 아.
그래서 호랑이가 뭐 26부터 38, 50세, 뭐 62세 있는데 솔직히 고민스럽다.
그렇죠.
어디로 해주지?
아.
이럴 정도로 솔직히 차이점이 많지 않아요. 내용만 틀릴 뿐이지 나이에.
음. 음.
그런데 그래도 한다면 솔직히는 62세 분들은 아까 그 부동산 얘기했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좀 손해 해결하는 거에 만족합시다.
음.
많은 돈을 계약된다 했으니 다 큰 돈은 아니고요.
네네네.
골칫거리를 해결합니다.
음.
하니까 손해가 있어요. 손실이. 그지만 해결을 하니까 다행이다.
음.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거의 비슷해요. 어린데도 26살 분들 아주 강하게 좋게 들어와 있어요.
음.
그래서 가을 좀 지나죠.
음.
8월달, 9월달, 10월달까지도 했을 때 26살 분들은 펼쳐봐.
네네. 음.
자신 있게 돌진해라. 자신 있게.
아. 음.
너에게 줄게 그 운을.
못 먹었지? 이번에는 어머 쟤 누구야 이거 있죠. 어머 쟤가 우리 회사에 면접을 봤었다고?
음. 아.
이렇게 눈에 가려져서 보여지지 않았는데 보여지는구나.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아.
네, 그렇죠. 보여집니다. 그래서 26살에게 전체 같은데 가장 좀 힘을 많이 밀어주고 50대 50대 호랑이 분들도 좋은 성과가 있겠다.
음. 네네, 50세. 네. 음.
되게 50이면 많잖아요. 근데 늦은 소식 축하받을 일들이에요.
음.
어떤 축하할지 사람들마다 다 틀리겠지만 정말 축하합니다는 뭔가가 뭐 진짜 뭐 승진해요, 뭐 결혼해요, 뭐 아이를 낳았어요, 뭐 축하. 어떤 거든 그런 거 축하받을 일.
음. 음.
그럴 일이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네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 정말 말씀만 이렇게 오늘 들어봐도 정말 하반기에 좋은 운기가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laughs> 네네.
네, 그래서
그래도 고생을 했다 안 하시는 분들 없어요. 너무 많이 힘들어요. 근데 다 힘들면 못 살아요.
그렇죠.
이렇게 또 혜택도 골고루 주어져야 합니다. 네, 그쵸.
맞죠, 맞죠. 그래서 우리 범띠분들 선생님 말씀 듣고 꼭 좋은 기운 받고 힘내셔서 하반기에는 진짜 꼭 대박 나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네, 대박 기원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감사합니다.